오.
뭐야?
동작질, 동작질.
우와, 우와.
와, 대박.
와, 이거 안 된다.
우와.
와.
한 명씩 하기로.
나이.
한 가지씩.
아, 난 가만히 있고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아. 응.
응.
손이 알아서 와서 손이 바뀔 거야.
손이 계속 바뀐다고?
어.
오케이.
재밌다.
벌칙에 걸렸습니다.
아, 오케이. 아.
이게 제일 웃기거든.
뭐가 웃긴데?
동남이.
아니 잠시만, 뭐 몇 분 이런 것도 없어?
아, 그냥
아니야, 딱 한 군데만 그리기로.
한 가지 그리기로
아니, 한 가지로.
한 군데?
아, 떼면 끝이야.
나는 코 그릴 거야. 아, 이래 이렇게 빵 터질 수 있어.
아, 커버리. <laughs>
니랑 내가 걸리냐?
<laughs> 맞네,
그러니까.
그러게.
코걸이.
어? 아, 씨.
내 얼굴에 낙서하기.
낙서다.
아!
아, 시울주야.
어, 나만 죽을 수 없지.
아, 잡았어.
그러면
아, 나 좀 이상한 것만 걸리는 것 같아.
이게 다시 수, 탕.
탕, 육, 탕.
억울했다. 안 좋은 거 걸린 거야, 계속.
안 좋은 거 두 개 처음에 딱 걸려가.
연타로 쳐버리니까.